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네, 다 찾으셨으면 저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아멘. 오늘은 주를 위해 죽고 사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뷔페를 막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뷔페에 가면 빼지, 빼놓지 않고 먹는 음식이 있습니다. 이 바로 연어인데요. 연어. 여러분, 그 이십 대 후반에 저 서울에 잠깐 살 때에 처음으로 그 빕스라는 식당에 가서 연어를 먹어봤는데 이 세상에서 처음 먹어본 맛인 겁니다. 너무 맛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한 접시에 연어를 가득 담아서 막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요즘도 그 흔하게 먹을 수 있는 연어, 뷔페에 가면 꼭 빼놓지 않고 먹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연어 하면 우리가 너무 잘 알죠. 알을 낳기 위해서 다시 자기가 태어난 강을 거슬러 올라가는 물고기가 바로 연어입니다.
그런 연어를 많은 과학자들이 어떻게 그들이 강을 거슬러 올라갈까, 어떻게 정확하게 그들이 산란해야 할 곳, 태어난 곳으로 가는 걸까, 연구를 많이 했답니다. 어떤 학자들은 태양의 움직임을 감지해서 간다. 또 어떤 학자들은 냄새나 온도나 염도로 찾아, 고향을 찾아간다라고 하는 분들도 계시고요. 철새들처럼 자기장을 감지해서 자기가 태어난 강을 찾아간다라는 학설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정확하게 밝혀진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 연어의 또 하나의 신비한 것은 그가 그렇게 이 연어가 힘차게 강을 거슬러 올라간 후에 산란을 하고 모두 죽는다는 겁니다. 있는 힘을 다해서 몇 미터씩을 점프하고 점프하고 상류에 오르고 그 과정에서 힘이 다 빠지고 체력이 다 하고 그리고 면역 체계가 다 약화되어서 산란 후에는 이 연어는 죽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 연어를 보면서 우리가 바보 같다고 이야기하지 않지요. 아, 저는 바보는 굳이 죽으려고 저 강을 거슬러 올라가나? 라고 말하지 않고 오히려 이 연어의 모성애에 감탄합니다. 와, 죽음을 감수하고서라도 저 강을 거슬러 올라가는 연어. 근데 여러분, 그렇다고 모든 물고기들이 그 알을 낳기 위해서 강을 거슬러 올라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냥 바다에서 평범하게 알을 낳고 죽지 않고 살아가는 물고기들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또 우리가 바다에서 알을 낳고 그냥 살아가는 그 물고기를 보고 야, 너는 진짜 연어만큼 모성애가 없다라고 비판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이 살아가는 방식이기 때문에, 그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방식이고, 연어는 연어의 삶의 길이가 있고 또 다른 물고기는 또 그 물고기에게 주신 삶의 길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다른 방식과 삶의 길이로 그것들은 살아가고 또 다른 생명을 이어가지요. 그 삶의 방식이나 삶의 길이를 벗어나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그것대로 살아가는 삶에서 생태계가 유지가 됩니다. 어, 오늘 말씀에는 초대교회가 계속해서 이어지게 만드는 두 개의 삶이 등장하지요. 오늘 십이 장에서는 분위기가 굉장히 무겁게 바뀝니다. 아, 주를 위해 죽은 자 요한의 형제 야고보가 아주 짧게 등장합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명이었던 야고보가 헤롯 왕에 의해서 죽게 된 사건이 아주 짧게 기록됩니다.
여러분, 이전까지 성경 사도행전 십일 장까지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핍박받는, 그들을 핍박하는 사람들이 그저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도행전 십이 장부터서는 사울을 포함한 유대인들을 포함해서 교회를 핍박하는 새로운 세력이 등장합니다. 바로 로마의 정치꾼, 그렇죠? 로마라는 나라를 대표하는 정치꾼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일 절을 보면 그때라는 시점을 언급하는데 그때가 바로 언제냐면 베드로가 고넬료를 만나서 복음을 전한 것, 그 사건이 있고 난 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십일 장 내용을 너무 잘 알지요. 베드로가 이방인 고넬료를 만난 것 때문에 교회가 발칵 뒤집어집니다. 어떻게 이방인과 함께 머물면서 함께 먹을 수 있느냐, 이것 때문에 교회가 난리가 났습니다. 그 일을 해명하기 위해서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에 가서 그 일을 해명하지요. 그렇지 않다. 이방인을 전도하는 것, 그들도 성령을 받을 수 있는 것, 뭐 이렇게 그 일을 해명해 갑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안에서도 예수님을 믿는 이 공동체 안에서도 이방인과 함께하는 것이 이야기가 나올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 대다수의 유대인들에게는 어떻겠습니까? 어, 초대교회가 어떻게 보였겠습니까? 이방인들까지 무분별하게 수용해서 어, 유대교의 전통을 무너뜨리고 어, 거룩함을 유지하게 못하는 이단으로 보였을 겁니다. 그래서 사회적 분위기가 이 초대교회를 예, 핍박하지 않을 수 없는 분위기, 그런 사회적 분위기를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헤롯 왕, 정치꾼 헤롯 왕이 눈치를 챈 겁니다. 여러분, 이 헤롯 왕조는요, 대대로 예수님을 대적하는 역할을 좀 했었습니다. 오늘 나오는 이 헤롯 왕은 예수님 나실 때 죽이려 했던 그 헤롯 왕과는 다릅니다. 헤롯 대왕은 예수님이 나실 때 죽이려 했었고, 오늘 본문에 야고보를 죽인 헤롯 아그립바 일 세는 그 할아버지의 대를 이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를 핍박하는 사람입니다. 이 오늘 등장한 이 헤롯 왕이 어떻게 유대의 분봉왕이 되었는가? 이 헤롯 왕은 자신의 아버지가 처형되면서 네 살에 로마로 피신합니다. 그곳에서 이 황제 가족들과 친분을 쌓게 되는데, 지금 로마의 황제가 된 이 황제를 세우는데 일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가 힘을 얻게 되죠. 그러면서 유대의 분봉왕으로 오게 된 겁니다.
근데 당시에 이 예루살렘으로 파견된 이 분봉왕들, 쉬운 말로는 뭐 도지사라고 합시다. 이 도지사가 이 그 유대인들과 별로 어울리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과 친분을 쌓아야 하는데 이 별로 어울리지 못하고 분열이 자꾸 일어나는 겁니다. 어, 이 헤롯 왕은 정치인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 민심을 얻어야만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냥 힘이 있다고 무조건 휘두르는 것이 아니라 좀 민심을 얻어야 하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이 헤롯 왕이 와서 유대인 상류층과 이렇게 교제를 하다 보니까 이 분위기가 보이더란 말입니다. 이 사회 전반적으로 유대인들이 이 예수를 믿는 무리들을 엄청나게 핍박하는 걸 봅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의 심리를 이용하면, 어, 잘만 이용하면 자신의 입지를 굳힐 수 있다는 판단이 선 겁니다. 여러분, 정치는 누가 하나님이냐, 누가 하나님이 아니냐, 또 누가 옳으냐, 누가 그르냐를 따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정치의 가장 큰 핵심은 무엇이냐면 어떻게 사람들의 표를 얻을 것인가. 그렇죠? 오늘말로 하면 어떻게 사람들의 마음을 잘 구슬려서 내가 선거에서 당선되느냐, 뭐 이런 겁니다. 이런 배경 아래서 야고보가 헤롯 왕에게 죽임을 당한 겁니다. 자기의 좀 정치적인 힘을 얻기 위해서 야고보를 죽이고 그 죽임을 이용한 겁니다. 그런데 이 야고보의 죽음이 십이 장에 딱 한 절, 이 절에만 언급이 돼 있죠. 아마도 야고보의 죽음을 딱 한 절로만 언급한 것으로 보아서는 아마도 야고보의 순교는 거의 즉결 처분에 가까웠을 것 같습니다. 신문도 없었고요. 또 야고보 자신을 위해서 합당하게 변호할 기회도 주어지지 않습니다. 재판도 없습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당하고 억울하게 죽임을 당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억울한 죽음 앞에 야고보를 그냥 놓아두셨습니다. 야고보를 그냥 죽게 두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어지는 이제 베드로의 이야기는 양상이 조금 다릅니다. 어, 죽음에 놓아두셨던, 놓아두었던 야고보와는 달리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베드로를 살리시기 시작합니다. 이 야고보의 죽음에 유대인들이 기뻐하는 것을 보고요, 어, 초대교회의 수장과 같은 베드로를 잡아 죽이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잡지요. 베드로를 잡았을 때가 유대인들의 명절인 무교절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당장은 죽일 수 없습니다. 그런데 딱 타이밍이 너무 좋습니다.
유대인들이 명절이기 때문에 많이 모여 있습니다. 지금 수많은 유대인들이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모여있는 이때에 어, 모든 유대인들의 적과 같은 이 교회의 수장인 베드로를 잡았다는 소문이 파다하게 퍼지지 않았겠습니까? 아마 베드로가 잡혔다는 소식만으로도 이 정치꾼 헤롯 왕에게는 이득이 되는 겁니다. 이제 베드로를 잡아서 죽이기만 하면 이제 자신의 정치적인 입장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유대인 정통 명절에는 죽일 수 없기 때문에 그를 잠깐 놓아두었다가 유월절이 지난 후에 그를 죽이기로 하고 옥에 가둬놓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참 놀랍게도 헤롯이 이 베드로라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엄청 삼엄한 경계를 합니다. 네 명씩 사교대로 베드로를 삼엄하게 경계하기 시작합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베드로가 여러분 우리가 너무 잘 알듯이 전에 한번 감옥에서 탈출한 적이 있기 때문에 더 삼엄하게 경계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당시에 중죄인이더라고 하더라도 그냥 쇠사슬에 묶어놓고 보초병 하나 두는 게 상식인데 베드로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특별하게 관리를 합니다. 병사 사이에 베드로를 놓고 이 손목을 쇠사슬에 이렇게 병사와 함께 이렇게 채워놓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감방문을 완전히 차단하는 쇠문을 놓고 또 다른 파수꾼을 세워놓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도저히 도망갈 수 없는 없도록 모든 구멍을 차단해 놓습니다. 그러니까 도저히 베드로가 살아나올 수 없는 상황. 그렇게 베드로가 옥에 갇혔고 교회가 이제 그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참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읽으면서 묵상하면서 참 재밌었던 것이 이 감옥에 갇혀서 곧 죽을 위기에 처한 베드로인데 또 불편할 법도 한데 베드로가 누워서 세상 편하게 자고 있다는 겁니다. 무슨 마음인지 모르겠지만 그가 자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아무도 뭐 자기를 떠먹어도 모를 정도로 자고 있을 때에 베드로를 살리기 위해서 일하고 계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이시죠. 베드로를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일하십니다. 칠 절을 보면 베드로의 옆구리를 콱 쳐서 깨우십니다. 쇠사슬을 푸시고 그를 감옥 밖으로 이끌어 가시지요. 베드로가 하나님의 사자를 따라가는 동안에 이게 꿈인가 생시인가 한 겁니다. 환상인 줄만 알았습니다.
이 감옥 밖으로 나와서 천사가 떠나자 그제서야 자신이 감옥에서 풀려난 것을 알았습니다. 도저히 이 풀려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베드로를 꺼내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는 굉장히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이지만 하나님께게는 너무 쉽게 그 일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베드로가 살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야고보는 죽게 놓아두셨지만 베드로는 살리셨습니다. 여러분, 이 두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좀 의아하지 않습니까? 아니, 야고보도 좀 살려주시지. 그렇게 쉽게 베드로를 구하실 거면서 야고보도 살려주시지. 이 복음을 위해서 몸이 부서져라 일한 야고보도 살려주실 수 있는 것 아닌가? 어, 베드로의 그 비극적인 죽음은 좀 불합리한 것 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신앙, 이런 생각은 우리가 한 만큼 하나님이 해주셔야 한다는 잘못된 신앙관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러분, 야고보가 헤롯 왕에게 잡혀서 그의 칼에 죽었을 때에 그는 과연 그의 죽음을 비관했을까요? 아, 내 인생 여기서 쫑나는구나. 그 자신의 삶을 비관했을까요? 예수를 믿어도 소용없다라고 비관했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았던 야고보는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가르치실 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라고 가르침을 받았던 제자들입니다. 그때는 알지 못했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후에 제자들을 만나신 이후에 그, 그들이 삼 년 동안 함께하면서 하셨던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깨달아 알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를 위해서 자신의 삶을 걸었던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 복음을 위해서 죽음까지도 불사하는 삶이었거든요. 그런데 그가 헤롯의 칼날 앞에서 그의 죽음을 비관했을까? 그러지 않았을 겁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여러분, 야고보는 그의 죽음이 불합리한 하나님의 처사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움임을 알았을 겁니다. 여러분, 예수를 위해서 죽음이 있더라도 달려가는 자들, 또 예수를 위해서라면 고난당한 것을 피하지 않던 자들이 제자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야고보에게 그의 죽음은 비극이 아니라 기쁨이 되었을 겁니다. 오히려 야고보의 마지막은 평안이요 축복일 겁니다. 여러분, 스데반 집사의 죽음을 보십시오. 그의 마지막은 억울함이 아니라 오히려 평안했고 오히려 그들을 죽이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했었습니다. 그렇다면 베드로는 왜 살리셨을까? 그를 편애하셔서? 그렇지 않습니다. 아직 베드로에게는 숙제가 남아있는 겁니다. 아직 주를 위해서 살아야 할 삶이 아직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감옥에 갇혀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퍼질러 자고 있는 베드로를 옆구리를 콕 찔러서 그를 깨워서 풀어주신 겁니다. 사실 베드로가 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따라서 죽음에 그냥 놓아두시기도 하시고 또 다른 누군가는 감옥에서 풀려나기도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완전한 섭리를 온전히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이겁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일은 우리가 이해하지 못할 뿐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라고 고백할 뿐입니다. 그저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면서 그 믿음을 가지고 순종해 가는 것. 그래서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도 낙, 않았다고 낙심할 필요도 없고, 무언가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좀 했다고 자랑할 것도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야고보 그리고 베드로, 죽음을 당한 야고보의 삶도 또 풀려난 살아난 베드로의 삶도 하나님은 주를 위해서 쓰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로마 제국에 충성한 이 헤롯이 기독교를 탄압하거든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그 탄압을 하나님께서 그 세력을 꺾어서 문제를 해결하시지 않으십니다.
로마를 뒤집어 엎으시지도 않으시고요. 당시에 이 초대교회를 그렇게 핍박하던 이 유대사회의 유력한 지배계급을 경고하거나 보복하지도 않으십니다. 혹은 야, 너희가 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너희의 신앙의 고백을 나누기 위해서 정치적인 힘이 좀 필요한 것 같다. 그러니 좀 정치적인 사람들과 좀 어울려라. 좀 힘을 얻어라. 라고 말씀하시지도 않습니다. 세상이 교회에 호의적이지 않다고 세상을 제거하시지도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참 재밌는 것은 십이 장 이십사 절에 그러니까 교회를 핍박하는 세력을 뒤집어 엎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주를 위해 죽는 사람이 있었고 주를 위해서 살려두는 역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여 갑니다. 세상을 뒤집지 않았는데 주를 위해서 죽는 사람이 있었고 주를 위해서 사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의 삶이 있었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여 더해갑니다. 여러분, 내게 주신 자리와 삶의 기한을 인정하면서 그 삶을 살아가는 야고보의 삶, 그리고 베드로의 삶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신 겁니다. 여러분, 어, 한국 기독교 백 년의 역사 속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경험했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순교였고요. 하나는 성공이었습니다. 순교 시대에는 핍박에 대해서 굉장히 우리가 저항했었죠. 뭐 그 저항은 핍박하는 사람들에게 죽지 않기 위해서 도망다녔던 것이 아니라 예수를 향한 믿음을 버리라는 그 위협에 목숨을 걸었었습니다. 매를 맞아가면서까지 교회로 달려갔었습니다. 여러분, 성공의 시대 때에 우리 교회는 어땠습니까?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은 어땠습니까? 우리가 번 것을 우리를 위해서 쓰지 않고 주를 위하여서 내놓겠다고 결심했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시간, 그들의 재정, 그래서 그때는 선교사로 내가 살아가겠습니다라고 다짐했던 또 신앙의 선배들도 참 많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순교의 시대든 성공의 시대든 그 시대를 도망치지 않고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냈다는 겁니다.
지금은 어떤 시대가 되었냐면 여러분, 너무 복잡해진 시대가 됐습니다. 더 많은 유혹들이 있고요. 현실적인 시험들이 아주 가득합니다. 그때보다 더 많아졌습니다. 어디까지가 위협이고 어디까지가 기회인지 모르는 시대. 그래서 요즘에는 그냥 저 제사 지내지 않겠습니다. 이 말 한마디로, 또 내가 번 만큼 헌금하겠습니다 라는 고백으로 간단하게 끝나는 시대는 이제 사실 좀 지났습니다. 너무 복잡해서 정신을 차릴 수 없는 시대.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는 여러분들이, 성도인 여러분들이 고, 더 고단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는 어떤 기도를 해야 할까요? 하나님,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살았던 시대들은 우리보다 좀 더 나았기 때문에 그 시대를 살 수 있었지 않았습니까? 아, 우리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 시대를 좀 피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해야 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 이 세상을 좀 뒤집어 엎을 힘을 좀 저에게 주십시오라고 기도해야 할 것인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의 흥왕은 우리가 가진 힘 혹은 그들이 살아가고 있는 시대를 피했기 때문에 얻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 시대를 살아가는 것. 하나님이 내게 명한 인생을 피하지 않고 성도로 살아갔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여졌습니다. 그래서 성도로 죽는 것, 성도로 풀려나는 것, 그래서 그의 죽음도 유익했고 또 그의 살아남도 주님에게는 유익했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능력은 다른 것에 있지 않습니다. 죽음과 살아남에 연연하지 않고 지금 나에게 주신 지금 이 시대를 성도로 살아가는 것. 혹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죽더라도 피하지 않을 것은 나에게 주어주신 숙제가 끝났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전히 나에게 삶을 허락하신 것은 나에게 주신 숙제가 아직 남아있다는 겁니다. 주를 위해 살아가야 할 숙제가 남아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죽는 것도 기쁨이죠. 숙제가 끝난 것만큼 좋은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또 나에게 맡기실 일이 있다는 것, 그것 또한 기쁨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믿으니까 나에게 숙제를 내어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주를 위해 죽는 것도 또 주를 위해 살아가는 것도 주님에게 기쁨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 성도들과 교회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그런 교회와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주어진 여러분의 삶에서 성도의 삶을 살아가십시오. 피할 수 없습니다. 피하지 않으셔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그 힘을 사용해야 할 때가 지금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주의 마음을 봅니다. 야고보를 죽음에 놓아두셨던 하나님, 또 베드로를 풀어, 풀어주셨던 그 하나님. 그런데 그 두 삶, 그 어느 것 하나도 버릴 것 없었던 주를 위한 삶이었습니다. 주를 위해서 살아가는 그 삶의 길에서 주님께서 이제 그만하면 됐다고 끊으시면 그것도 은혜요. 여전히 나에게 맡겨두신 사명이 있기에 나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는 것도 은혜임을 봅니다. 하나님, 너무나도 복잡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성도들, 어쩌면 이 복잡한 시대에 성도로 살아가는 것 피하고 싶을 겁니다. 아, 이렇게 살아서 내가 무슨 복을 누리나. 그런데 그 복잡한 시대에 고난을 마다하지 않고 살아가는 그 성도들의 삶이 아름답다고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어떻게 나타나든지 그 삶 속에서 주를 믿는 자로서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 그래서 우리 목포교회 성도들을 통하여서 또 우리 목포교회를 통하여서 이 땅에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여 더해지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